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뿐 스텝 신이
윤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크리스마스에 선물하기 좋은 슈즈예요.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소중한 분들께 따뜻하고 예쁜 선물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인기몰이 중인 상품 총 5가지를 엄선하여 데리고 왔습니다.
추운 겨울 선물하시는 분과 선물 받으시는 분 모두 행복한 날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종류의 디자인의 슈즈를 고르고 또 골랐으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주세요. 아는 주변 지인분들께서 신발 추천해줘 할 때 고민 없이 추천해주는 호레인 삭스 앵클부츠예요. 사뿐하면 호레인, 앵클부츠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공식 아니겠어요?
호레인!
일단 3cm 굽으로 높이가 부담스럽지 않아 정말 편하고요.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잡아줘 <laughs> 착각이 들 정도예요.
내 발이 이렇게 작다니! 편안한 착화감을 위해 발볼이 넓거나 발등이 높으신 분들께서는 한 치수 크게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팬츠나 원피스, 스커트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앵클부츠니까 무엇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면 호레인 자신있게 추천드려요.
진짜 최고예요. 스태프분들도 공구하겠다고 지금 난리난 로퍼가 있어요. 실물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. 가죽 소재가 고급스럽고 털안감이 가득하기 때문에 겨울에 어머님께도 선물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고 편안한 로퍼예요.
10대, 20대 친구들도 캐주얼하게 코디할 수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학생 친구들 보고 계시나요?
네!
일명 코듀로이 스니커즈. 다른 스니커즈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푹신한 cushioning을 자랑하는데요. 스니커즈 특성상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진짜 많이 아픈데 이 아이는 그렇지가 않아요.
또 끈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발볼이 있으신 분들도 여유롭게 착화하실 수 있고 베이직한 컬러로 다양하게 나와서 지금 롱패딩이나 숏패딩 입을 때 하나 신으시면 세상 완벽! 학생분들이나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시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스니커즈니까 크리스마스 선물로 완전 추천드릴게요.
완전 추천드려요.
사랑하는 엄마, 언니, 동생, 연인 모두 선물할 수 있는 연령대 고민 없이 누구나 잘 어울리는 플랫 슈즈 로에븐이에요.
사뿐하면 리본플랫 슈즈 컬러까지 다양해서 많은 고객님들께서 신상 업로드가 되면 기다렸다는 듯이 어마어마한 사랑을 주는 아이예요. 이번에 털안감까지 추가돼서 겨울에도 예쁘게 즐기실 수 있어요. 실제 제가 전해들은 후기는요, 이 아이를 신고 등산하셨다는 후문이 있어요. 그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알 수 없지만 그만큼 착화감이 세상 편하다는 거
두툼한 기모 스타킹에 요 아이 하나만 신어도 멋스러움이 가득하고 어떤 코디든 매치하기 편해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. 슈즈 디자인 고르기 어려울 때 리본플랫 슈즈 로에븐 추천드립니다.
추천드려요.
다들 베이직한 로퍼 소장하고 계신가요? 결혼식이나 졸업식 같은 큰 행사에 막상 신고 갈 신발이 없어서 난감하실 때 있으셨죠? 스커닝 로퍼는 베이직한 디자인에 골드 장식이 은은한 포인트를 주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고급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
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플랫한 굽이라 평소에 굽 못 신는 분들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고 이번엔 털안감이 추가되어 한파에도 끄떡없답니다.
사뿐의 감성 로퍼라고 불리는 스커닝, 아끼시는 분들께 선물하시면 좋을 슈즈예요. 지금까지 디자인하면 디자인, 착화감하면 착화감, 보온력하면 보온력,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추천해드렸는데요. 편안하면서도 따뜻한 겨울 슈즈들이라 연인이나 친구, 가족분들께 드리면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
이번 연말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고 많은 댓글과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모두들 메리 사뿐하세요!
메리 사뿐하세요!